아침 출근길. 지하철 좌석에 앉자마자 알코올 향이 강하게 코를 덮쳤다. 미간을 찌푸린 채 좌우를 살폈다. 왼쪽은 50대 후반 남자, 오른편엔 20대 젊은 여성이었다. 왼쪽이 의심스러워 고개를 기울여서는 냄새를 쫓았다. 마스크를 살짝 내린 채 말쑥한 장년에게선 어떤 음주의 징후를 맡을 수 없었다. 이젠 남은 건 오른쪽 승객. 고개를 푹 숙이고 있는 젊은 여성에게서 술 냄새가 진동했다. 지하철이 덜커덩거릴 때마다 몸이 내 쪽으로 쏠렸고 술 냄새가 나를 덮쳤다. 냄새에 속이 울렁거렸다. 차라리 자리에서 일어설까 고민했다. 구석진 경로 속에서 고함 소리가 터져나왔다. 70대로 보이는 어르신이 불쾌해진 얼굴로 객실이 떠나가라 떠들어댔다. 어지러운 시국을 놓고 특정 정치 집단에게 욕지기를 퍼부었고 지켜보는 다른 승객들에게 젊은이들 정신 똑바로 차리라 라고 꼰대 훈계질을 했다. 어르신의 목소리가 높아지자 여기저기서 조곤조곤 통화하던 목소리들의 톤이 높아지기 시작했다. 함께 타고 가던 대다수 승객들의 볼이 분노와 짜증으로 점점 부풀어 오르고 있었다. 엉뚱하게도 공중도덕은 오롯이 나머지 승객들의 인내심으로 유지되고 있었다. 비행기 타기가 두려운 공황장애 환자지만 여름 홋카이도를 여행지 1순위에서 빼놓을 수 없다. 비에이 평원에서 파도처럼 일렁이는 보랏빛 라벤더 꽃 물결에 풍덩 빠져들고 싶어서다. 몇 년 전 겨울 끝없이 펼쳐진 홋카이도 눈 속에 파묻혔다. 난생 처음 그렇게 경이로운 설경은 처음 접했다. 비에이 설원에 푹 빠져 정신줄 놓고 있던 내게 관광 가이드가 속삭였다.
홋카이도 비에이는 설경도 멋지지만 여름 라벤더 꽃밭의 아름다움도 만만찮다고 자랑했다. 지금 하얀 설원 밑에는 보랏빛 라벤더가 아름다운 꽃봉오리와 달콤한 향기를 품고 다가오는 여름을 조용히 기다리고 있다는 거다. 여름 비에이 풍광을 듣는 내내 강추위를 뚫고 뿜어져 나오는 가이드의 입김이 마치 하얀 설원 위에 보랏빛 물감을 칠하는 듯 착각에 빠지게 했다. 아마도 온통 새하얀 설경 속에서 다가오는 보랏빛 여름 여정을 미리 살짝 맛보려고 가게에서 산 라벤더 아이스크림의 보랏빛이 내 시선을 교란했을까? 거실의 보랏빛 꽃송이들이 휴일 소파에서 멍 때리고 있던 내 시선을 와락 잡아당겼다. 안개꽃과 조개나물 그리고 라벤더였다. 꽃을 피운 라벤더 화분이 서둘러 나의 보랏빛 여정을 꿈틀거리게 했다. 올 여름 홋카이도 비에이 라벤더 들판을 거닐 수 있을까? 무엇보다 비행기 공포부터 뛰어넘어야 한다. 제발 이어폰 끼고 다니지 마라. 나중에 그 자리에 보청기로 바꿔 껴야 할지 모른다. 틈만 나면 아내는 이어폰을 낀 채 외출하는 내게 조언한다. 이 행동이 난청까지는 몰라도 청력 기능을 떨어뜨릴 걸 걱정해서다. 하긴 예전 외부 소리가 완전히 차단되는 이어폰을 낀 채 1시간 정도 음악을 듣다 보면 귀가 멍멍해지곤 했다. 지금 내 이어폰은 착용감이 다소 느슨해서 주변 소리들이 뒤섞인다. 음악이나 라디오 소리를 희미하게 하는 게 좀 불편하긴 하지만 아내의 잔소리와 노년귀 건강을 고려한 타협 아니라 어쩔 수 없다. 이어폰을 끼면 나만의 공간이 생겨서 좋다. 특히 승객들로 바글바글한 지하철 안에서 온갖 소음에서 벗어나 이어폰으로 연결된 나만의 공간에서 오롯이 나만의 여유를 부릴 수 있으니까. 구석진 데서 초저녁부터 술에 쩐 초로가 누군가에게 버럭버럭 고함치며 퍼부어대는 욕지기도 이어폰에 걸려 넘어져 내 공간은 나름 무사하다.
바로 옆자리에선 방금 하차한 친구와 끝없이 전화질로 조잘대는 중년 여성의 따발총 소음도 귓전에 웽웽거릴 뿐. 나만의 공간 속으로 끼어들기엔 역부족. 이어폰 탓에 이따금 빚어지는 해프닝조차 하루 우스갯거리로 충분하다. 나만의 공간에 잠시 빠져들었다가 문득 목적지역을 지나쳐버리는 낭패를 두고 하는 말이다. 분초로 이어지는 바쁜 출근길에 몸과 마음까지 서두르게 하면서도 익숙한 일상의 궤도를 잠시 벗어나 낯선 분위기에 젖는 재미 또한 쏠쏠하지 않은가. 난청이 걱정스럽긴 하지만 지하철에서의 이어폰 끼기는 당분간 멈추지 못할 것 같다.